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칭찬해 주십니다. 2021년 2월 6일 요한복음 12장 43절. 그들이 하나님의 칭찬보다도 사람들의 칭찬을 더 사랑하였기 때문이라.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시인하지 못했던 이유는 그들이 회당에서 쫓겨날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사람들의 칭찬을 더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도 인간의 입장에서 믿으면 자신의 육체가 생명이기에 예수님께서 주님이 아니시고 육체가 주님인 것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생명을 위하여 살기에 생명이 주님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들은 육체가 생명이기에 육체를 위하여 살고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육체가 인도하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을지 말지도 육체가 결정하는 것이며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이 육체에 불리하면 언제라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실질적인 주님은 예수님이 아니시고 그들의 생명인 육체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을 위하여 살기에 그들의 생명인 육체가 그들의 주인이고 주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중 베드로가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고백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을 했지만 수탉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저주하고 부인했던 것입니다. 또한 가롯 유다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을 3년이나 따라다니며 목격을 했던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질병을 고치셨고 죽은 자들도 살려내셨으며 바다 위도 걸으셨고 바다의 폭풍도 잠잠게 하셨으며 수천 명을 단숨에 먹이셨던 그 모든 기적들을 가롯 유다는 직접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은전 30냥에 예수님을 팔아 넘겼고 결국은 자살을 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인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가롯 유다는 죄인이 아니고 인간일 뿐입니다. 인간들은 그들을 죄인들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들은 죄인이 아니고 죽은 자들입니다. 사자가 배가 고파서 사슴을 잡아먹으면 그 사자는 악하고 죄를 지었습니까?
강아지가 길에서 대변을 보면 악한 강아지이고 죄를 지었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고 이성의 동물이고 생각하는 동물입니다. 그러나 모든 인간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이시기에 생명이 영이시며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에는 인간들이 죄인들이 아니고 죽은 자들입니다. 인간은 죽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육체이고 육체는 반드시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은 죽지 않는 것입니다. 신의 생명은 영이며 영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영을 받으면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이 인간들을 보면 그들이 영이 없기에 모두 죽은 자들로 보이는 것입니다. 인간의 육체는 살아 있어도 육체는 신의 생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을 받아 신이 되어 영이 생명이 되면 육체는 살아 있어도 생명으로 여기지 않기에 육체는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육체만 생명으로 여기기에 영을 생명으로 여기지 아니하며 그래서 다른 인간들이 자신들처럼 산자들로 보이기에 그래서 그들이 악한 짓을 하면 죄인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인간들을 죄인으로 보는 것은 인간들 자신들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자신들이 죽은 자들이라는 것을 모르기에 선악을 따지는 것입니다. 만일 인간이 완전하고 의롭다고 한다면 인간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완전하고 의롭게 살아야 옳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으로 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성령님이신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의로우시나 생명이 육체인 인간들은 불완전하고 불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이 성령님을 받아 신들이 된다면 그들이 모두 완전해지고 의롭게 살 것입니다. 그래서 신인가 인간인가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산자인가 죽은 자인가 그것이 문제입니다. 이것은 생명이 성령님이신가 육체인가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인간들은 서로 비판의 눈으로 바라보지만 신은 인간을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신이시기에 인간들을 죄인들로 보지 아니하시고 모두 죽은 자들로 보시는 것입니다. 즉 인간들이 죽은 자들이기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신 것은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영원한 생명이신 영이신 성령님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6장 47절. 즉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죄인으로 보셨다면 그들의 죄를 갚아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들을 죄인으로 보지 아니하시고 죽은 자들로 보시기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시며 하나님의 생명이신 영이신 성령님을 주시고 산자들로 만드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산자들의 하나님이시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요 이삭의 하나님이시요 야곱의 하나님이시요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산자들의 하나님이시라. 마태복음 22장 32절. 예수님의 제자들 중 하나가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고 다시 오겠다고 하자 예수님께서 죽은 자의 장사는 죽은 자들에게 맡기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왕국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9장 59절 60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죽은 자들, 즉 인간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셨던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키시고 살리시는 것 같이 아들도 죽은 자들을 살리느니라. 요한복음 5장 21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바로 지금이라. 듣는 자들은 살리라. 요한복음 5장 25절. 즉 인간들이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으면 성령께서 생명이 되시기에 산자들이 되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8장 9절 10절. 즉 우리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아버지와 한 영을 가지기에 아버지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높으신 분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칭찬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인간들이 아무리 높아져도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가장 높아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인간의 칭찬은 하나님의 칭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이기에 아버지께서 가시는 곳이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왕국이기에 우리가 가는 곳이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한다 말한 것에 놀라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7절. 물은 성령님이십니다. 땅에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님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5장 8절. 그래서 우리가 물과 성령님에게서 태어난다는 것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는 것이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면 우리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영이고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아버지이시기에 우리 안에 아버지께서 사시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이 되는 것이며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면 하나님 왕국에 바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왕국은 여기에도 저기에도 없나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17장 21절. 또한 우리가 영이고 우리의 영이 성령님이시며 성령님께서 아버지의 영이시기에 아버지 안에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왕국에서 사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이고 영이며 아버지와 하나로 믿으며 살면 실제로 하나님 왕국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이고 영은 시간과 장소와 공간을 초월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신이 된 순간 우리의 몸은 죽은 것입니다. 즉 우리의 몸이 죽었기에 우리가 인간이 아니기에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아니고 대신 우리가 영이고 성령과 하나이기에 바로 낙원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항상 평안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가 살아 있어도 이미 죽었기에 육체가 죽을 때까지 기다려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이시기에 우리의 육체가 살아 있어도 생명이 아니고 그래서 육체는 죽었기에 우리가 영으로 살아가는 것이며 지금부터 영원히 낙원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께서 예수님과 아버지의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들을 받아들이는 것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요 나를 받아들이는 것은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0절. 즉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것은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22절. 즉 우리가 가장 높으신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이기에 이보다 더 큰 칭찬은 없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하나가 되셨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주어 우리가 모두 하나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가 된 것입니다. 또한 내가 그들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며 이것은 그들이 하나 안에서 완전하게 하려 함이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23절. 즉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이고 그래서 완전해진 것을 세상이 알게 되고 이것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칭찬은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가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하나 되는 것보다 더 높은 자리가 있겠습니까? 인간들도 그들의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돈이 많고 권력을 많이 가지고 명예와 인기가 높으면 사람들이 사랑하고 칭찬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이 아무리 높아져도 하나님처럼 높아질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들이 무엇을 해야 하나님처럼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것입니다. 또한 인간들의 칭찬은 거짓말입니다. 인간은 모두 거짓말쟁이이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진실하시되 사람들은 모두 거짓말쟁이라. 로마서 3장 4절. 또한 기록된 바 의로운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로마서 3장 10절. 즉 인간들이 하는 칭찬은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육체에 불리하면 언제나 반대 입장을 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아야지 사람들의 칭찬을 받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칭찬을 들으며 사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하나이기에 가장 높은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아버지와 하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은 높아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이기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성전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제사장입니다. 또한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이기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왕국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왕입니다. 즉 우리가 왕과 제사장으로 늘 아버지로부터 높임을 받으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짓말쟁이이고 죽은 자들인 인간의 칭찬을 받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영이고 신이기에 인간의 칭찬을 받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82편 6절. 너희 율법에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하였노라 한 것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 기록을 깨뜨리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10장 34절 35절.
우리가 신들이고 산자들이고 아버지와 하나이고 가장 높은 자리에 있기에 죽은 자들인 인간들의 칭찬을 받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신들과 인간들은 서로 사는 세상이 다르고 신들은 산자들이고 인간들은 죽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